우와! 당뇨에 좋은 여주와 돼지감자가 만났어요.
천연 인슐린 여주즙으로 더욱 건강해지세요.
그 전에 우리 광화문몰에 적립금 제도가 시행되고 있는 거 다들 아시죠? 야, 우리 광화문몰이 천만 경제 공동체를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달성하기 위하여 이렇게 큰맘 먹고 야, 최고의 적립률을 자랑하는 적립금 제도를 시행했습니다. 야, 타몰과 비교해봐도 정말 역대급으로 높은 적립률이에요. 일 퍼센트에서 최대 삼 퍼센트까지 아주 아주 높은 적립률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최고입니다, 최고. 우리 강윤수 호스트님께서도 야, 이 상품 구경하시면서 야, 이렇게 적립금이 높다고 하면서 굉장히 놀라셨었는데요.
맞습니다. 제가 또 쇼핑몰 하면은 정말 안 둘러볼 쇼핑몰이 없을 정도로 여러 군데를 찾아봤는데 사실 이제 적립금 같은 거는 이제 너무 조금 쌓이기 때문에 기대를 거의 안 하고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laughs> 야, 아, 그니깐요.
와, 근데 이번에 리뉴얼된 광화문몰 진짜 최고입니다. 아니, 뭐만 사면은 그냥 돈을 계속 포인트를 다 쌓아줘.
최고입니다. 맞아요. 계속 막, 계속 쌓아줘.
계속 쌓아줘. 이용 안 하실 거예요? 당연히 이용하셔야겠죠?
네. 우리 광화문몰은 여러분들과 함께 갑니다. 그래서 적립금 제도를 도입했기 때문에 많이 이용해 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아직도 앱 다운로드 받지 않으신 분들 계신가요? 그렇다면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서 광화문 온이라고 검색해 주시면 상단에 빨간색 아이콘 광화문 온 앱이 뜨는데요. 딱 누르고 설치해 주시면 새롭게 리뉴얼된 예쁘고 직관적으로 다시 탄생한 광화문 온 앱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더욱 쉽고 빠르게 주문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옆에 보시면 상품 코드 보이시죠? 상품 코드 딱 보시고 전화 주문 일오이이 팔육팔육으로 전화하셔서 상품 코드 말씀해 주시면 빠르게 주문 가능하시고요.
네.
아, 나는 광화문몰 다운로드도 잘 모르겠고 어떻게 쇼핑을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은 토요일에 광화문에 오시면 광화문몰 부스에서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자면 우리 여주즙, 여주즙 갖고 왔어요.
맞습니다.
야, 진짜 반가우실 텐데, 왜냐면 이 여주즙이 당뇨에 좋은 거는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와, 정말. 어, 그쵸.
그래서 굉장히 좀 비싸잖아요. 근데 우리 광화문몰이 진짜 대박 구성과 대박 초특가로 가져왔는데요.
맞습니다. 야,
무려, 야, 에스케이 생활건강에서 만든 여주즙 스물다섯 포가 들어있는데 네 박스 드립니다.
와,
그럼 총 백 포예요.
아,
야, 이 백 포 드리는데 오만 구천 원에, 야, 오만 구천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와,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아니, 광화문은 요즘 왜 이렇게 열이라는 거죠?
네.
예, 아니, 이 여주즙이 진짜 천연 인슐린으로 불리고, 뭐 근데 당뇨에만 좋은 게 아니라 다이어트면 다이어트, 고혈압이면 고혈압, 심혈관 건강 개선, 정말 그 모든 건강식품에 들어가 있는 효과가 다 들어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니깐요. 와. 맞아요. 네. 아, 우와. 진짜 최고입니다. 어, 그럼요.
야, 근데 이거를 오늘 백 포에 오만 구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 말도 안 되는 기회를 오늘 광화문몰에서 잡으실 수 있으시니까요.
백 포? 아!
오늘 방송도 끝까지 놓치지 말아주세요.
네. 야, 이 여주즙 진짜 당뇨 있으신 분들 완전 환영이실 텐데요.
맞습니다.
너무 좋은 가격에 드리고 있으니까. 요즘에는 이 당뇨가 뗄래야 뗄 수 없는 이 현대인의 고질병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만성질환. 그러니까 이 미리미리 예방을 해주셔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 여주뿐만 아니라 돼지 감자까지 넣은 여주즙이에요.
야, 맞습니다. 와, 진짜 돼지 감자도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겠지만 이거 역시도 당뇨에 좋다는 거예요.
네. 어, 그럼요.
아니, 진짜 효과가 부스터가 되니까 정말 혈당 관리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네. 아, 와, 그니깐요. 최고입니다.
당뇨약을 이제 드시는 분들도 사실 그 제일 많이 고민하시는 게 내가 뭘 먹어야 될까, 어떤 건강식품을 골라야 될까, 어떤 좋은 음식을 먹어야 될까 굉장히 고민 많이 하시는데 오늘 이 당당한 여주즙으로 고민 해결해보세요.
음, 네. 어, 네. 여주즙. 네.
네.
그래서 제가 여주즙이 얼마나 몸에 좋은지 이 여주와 돼지 감자를 저희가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야, 이 여주는요, 천연 인슐린이라고 불릴 만큼 이 인슐린을 대체하는 천연 성분들이 많이 함유돼 있어요. 야, 피인슐린, 그리고 모모르데신, 그리고 카란틴. 이게 혈당을 딱 잡아주고, 그리고 췌장을 아주 튼튼하게 해주고요. 콜레스테롤을 억제해주기 때문에 혈당이랑 혈압을 낮춰주는데 아주 특효입니다.
맞습니다.
네.
그것뿐만 아니라 비타민씨도 들어가 있죠.
네. 아, 야, 항산화에 좋죠.
칼슘, 마그네슘, 칼륨 등 정말 항산화에는 진짜 최고입니다.
최고이죠.
와, 이렇게 좋은 여주즙을 오늘 이렇게 초특가로 만나볼 수 있다니까 제가 벌써 다 설렙니다.
어, 이건 말도 안 돼요, 진짜. 네.
왜냐면은 요즘에 이제 당뇨 걸리신 분들뿐만 아니라 우리가 혈당 관리는 진짜 현대인의 필수 중에 필수입니다.
맞아요. 네. 어, 필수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맛있는 음식 얼마나 많아요.
얼마나 많아요. 다 먹고 싶어요.
야, 진짜 하루에 솔직히 말해서 삼시세끼 기름진 음식을 먹을 때도 있고 밀가루 음식 먹을 때도 있고 맛있는 거를 포기할 수가 없어서 계속 먹게는 되는데 혈당 솔직히 고민되거든요.
네. 맞아요. 네. 없어요. 어, 많이 고민돼요.
많이 고민돼요.
네, 우린 아직 젊은 나이지만도 고민이 되는 나이거든요.
맞습니다.
네.
야, 근데 이 여주즙으로 여주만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또 돼지 감자까지 들어가 있는 이 당당한 여주즙 한 포로, 딱 하루에 한 포로 관리가 된다고 하니까 와, 진짜 오늘은 안 잡으시면 너무 손해신데요?
아, 돼지 감자까지. 어, 네. 어, 앉아보시면 정말 손해예요.
정말로?
왜냐면은 거의 이제 혈당을 조절해야 되겠다라고 마음먹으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아무래도 어, 시니어층 분들, 육십 대 이상인 분들은 굉장히 이 관심이 많이 가실 것 같아요.
그 방송에서도 여주즙은 진짜 많이 소개가 됐습니다.
네. 맞아요.
이 당뇨에 좋은 식품으로 정말 많이 소개가 됐는데 그만큼 보장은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진짜 걱정하지 마시고요.
맞아요. 네. 어우.
와, 이 여주즙 저는 맛이 한번 궁금한데.
어, 그니깐요. 한번 맛을 우리 고객님들께 한번 설명을 해드리죠.
네.
어떨지.
네, 네, 네.
근데 또 몸에 좋은 게 막 그 맛있진 않잖아요.
어떤지. 맛은 기대는 솔직히 안 하긴 안 합니다.
네. 네. 안 하지만, 왜냐면 여주가 약간 씁쓸한 맛이 있잖아요.
<laughs> 네, 맞습니다.
그래서 한번, 근데 어떻게 그래도 맛을 잡았는지 조금 저희가 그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야, 이 딱 옆에 이지컷이 있어가지고 그냥 쉽게 뜯어지거든요.
오, 가위로 안 했는데도 그냥 쉽게 뜯어지네요.
네. 아는데도 쉽게 뜯어져요.
네네.
그래서 한번 저희가 색깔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야, 딱, 근데 이 여주의 푸릇푸릇한 색깔이랑 딱 돼지 감자 색깔이랑 다 딱 믹스가 되어 있는 느낌이에요.
야, 딱 한약 색깔이다, 한약 색깔. 네.
그쵸? 네, 이렇게 여주즙.
한 포에 육십 밀리리터고요.
한, 한 표에 이 정도 나와요. 네, 육십 밀리리터 나오는데, 와, 딱 보기에도 이게, 오, 향이, 어, 은근히 고소한데요?
어때요?
돼지 감자 때문인가?
오,
음, 향은 일단 괜찮아요.
향 괜찮아요?
네, 근데 저는 사실 건강기능식품 진짜 잘 먹어요. 진짜 잘, 쓴 것도 굉장히 잘 먹고, 그냥, 어, 모든 건강식품, 건강기능식품을, 어, 부담 없이 잘 먹는 타입이어가지고 제가 한번 먼저 먹어볼게요.
네.
와, 이거 진짜 건강한 맛이다.
<laughs> 어떤 맛이에요?
그게 저는, 어, 개인적으로 이 건강기능식품에 단맛이 나는 걸 안 좋아해요.
네. 음,
왜냐면은 설탕이 아무래도 몸에 안 좋으니까 단맛을 잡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당을 첨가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일부러, 일부러 당을 첨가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단맛이 하나도 안 나요.
네네네.
정말 단맛이 하나.
오,
저 그래서 딱 맛부터 믿음 간다.
야, 에스케이 생활건강인데 달리 신경 쓴 게 아니겠죠.
너무 잘 만들어진 제품인 것 같다. 그니까요. 네, 음. 어, 괜찮습니다. 굉장히 괜찮아요. 약간 씁쓸한데, 그리고 단맛은 전혀 없고 약간 씁쓸해요. 근데 더욱더 건강하다라는 느낌이 확 오실 거예요. 네.
음,
근데 막 일반 한약재 그, 어, 그런 맛이 아니라 진짜 여주와 돼지 감자가 정말 순수하게 들어갔다. 어, 순수하게 고농축으로 들어갔다라는 느낌이 확 와요. 네, 확 한번 드셔보시죠.
오,
좀 놀라실 거예요. 야, 이렇게 건강하게 만들어졌다고? 하면서 좀 놀라실 것 같은데 저는 너무 좋습니다. 플러스 십 점.
플러스 십 점.
네, 플러스 십 점.
예, 플러스 십 점이고요.
너무 좋습니다.
네.
음.
음, 어, 색도 진하고, 어, 거부감 없이 먹었어요.
거부감 없이 먹을 수 있는 그런 맛인 거죠?
네, 네, 네.
그럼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네. 아,
저도 사실 이제 쓴 거를 되게 좀 잘 먹는 편이긴 하거든요.
네.
그래서 거부감 없이 먹을 수 있는 맛일 것 같긴 한데, 어, 이거 진짜 쉽게 열리네요.
그쵸.
이지컷이라서 그런지.
그리고 은근히 포가 작아요.
손바닥.
네.
제 손바닥 진짜 작거든요. 제 손이.
맞아요.
딱 제 손만 하고요.
불편하지 않게 그냥 딱 챙겨서 다니기 딱 좋은 사이즈.
불편하지 않게.
이 색부터 다르죠?
졸졸졸졸졸졸졸.
색부터 빛깔이 달라요.
아니, 근데 이게 그 다이어트에도 좋고 면역력 개선에도 좋잖아요.
진짜 순수한 게, 네. 맞아요. 네.
근데 오 칼로리밖에 안 하네요.
너무 좋죠. 비타민도 풍부하고. 왜냐면은 이게 칼로리가 거의 없어요.
대박.
왜냐면 돼지 감자 자체가 칼로리가 거의 없고 여주 자체가 칼로리가 거의 없기 때문에 다이어트에도 아주 좋고, 왜 다이어트에 왜 좋냐?
와, 이거
이 식이섬유가 굉장히 풍부하거든요. 네.
진짜 부담 없이 먹을 수 있겠다.
맞아요.
한번
그래서 원활하게 배변 활동에도 아주 좋고요. 장도 튼튼하게 해주고. 음, 향 진짜 괜찮죠.
약간 향은 그 배도라지 향 느낌인데요?
어, 살짝.
예, 예.
네, 살짝 그런 향이 나는데, 근데 맛은 진짜 순수해요. 그쵸?
오, 오, 오.
순수하죠. 되게 순수하죠.
어? 전혀 뭐 쓴맛, 저는 쓴 거를 워낙 잘 먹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진짜 거부감 없이 그냥 한 번에 쭉 마실 수 있는 그런 맛.
네. 네. 거부감 없이 그냥, 맞아요. 네. 그리고 설탕 맛이 하나도 안 느껴지죠. 저는 그게 너무 좋은 거예요.
당분 전혀 없어요.
당분 전혀 없죠.
없고.
그러니까 혈당을 딱 잡아준다라는 그 느낌이 딱 오는 거예요. 그냥 심리적으로도.
맞습니다. 와, 아니, 이게 저는 그 돼- 돼지 감자나 여주를 이렇게 찾아봤을 때 맛이 좀 쓰다고 해가지고 사실 걱정을 많이 했는데 안 써요.
음. 네. 네. 어, 맞아. 맞아요. 네. 안 써요.
그냥 어, 좀 평상시에 약 드시는 분들, 건강기능식품을 드셨던 분들은 진짜 거부감 없이 바로 드실 수 있는 맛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 아니 하루에 한 포만 먹으면 되는데 어, 이 정도는 너무 즐기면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괜찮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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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 그러니까요.
예.
그리고 오히려 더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음, 음, 음.
왜냐면, 어, 다른 진짜 화학적인 성분이 안 들어갔구나.
맞아요.
이게 하나도 안 나요.
인위적인 단맛이 아니고. 예.
그런 맛이 하나도 안 나기 때문에 오히려 더 건강하게 즐기실 수 있다. 건강하게 드실 수 있다. 아, 최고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게.
어, 그러네요.
네.
아니, 이게 여주즙을요, 저희가 이제 백 포를 챙겨드린다고 해서, 어, 이런 질문이 들어올 수 있어요.
네.
그러면 하루에 한 두세 포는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이렇게 질문하실 수가 있는데, 아니요. 이거 딱 하루에 한 포만 드시면요, 진짜 혈당 관리, 뭐 면역력 관리, 뭐 비타민이면 비타민, 정말 원하는 건강 요소들 다 챙겨드립니다.
한 포만. 네. 네. 맞아요.
네.
네, 아, 왜냐면 여주하고 돼지 감자가 칼륨이 굉장히 풍부해요.
맞습니다.
그래서 칼륨이 풍부하기 때문에 이 칼륨은 어, 하루에 적정량만 먹어야 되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딱 한 포만 드시면 돼요.
네, 한 포만 드셔도.
그 이상 먹게 되면은 어, 조금 이 신장이나 콩팥, 콩팥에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딱 한 포만, 한 포로도 건강을 싹 챙기실 수 있으신 거예요.
음, 음.
네.
저는 이거를 이제 보면서 느낀 게 뭐냐면 요즘 건강기능식품 진짜 좋은 거 많이 나왔잖아요.
아, 진짜 많이 나와요.
네, 근데 가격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네. 아우, 만만치 않아요, 가격이.
이거를 한번 내가 먹어볼 수는 있는데 사실 꾸준히 먹는 게 정말 부담되는 비용이에요.
꾸준히 먹기가. 어, 맞아요.
근데 여러 가지로 이제 부담 비용, 어, 비용 부담 때문에 사실 이제 못 챙겨 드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네.
근데 저희가 오늘 광화문몰에서 무려 백 포, 하루에 한 포씩만 챙겨 드시면 되면은 총 백 일, 삼 개월 이상 드실 수 있는 이 구성을 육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오만 구천 원에 드리니까 진짜 비용 부담 확 절감해서 여러분들께 드린다는 거예요.
백 포. 우와! 백 포? 최고입니다. 네. 아, 그럼요. 야, 이게 진짜 최고입니다.
와, 오늘 진짜 최고입니다.
원래 정가가 십오만 원대예요.
이야,
십오만 원대 제품인데, 와, 우리 광화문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건강기능식품 하면 또 광화문몰이잖아요.
광화문몰입니다. 네. 아니, 우리 고생하시는 애국시민분들 있으신데 저희가 비싸게 받을 순 없죠.
네. 받을 수 없죠.
그래서 저희 광화문몰 대표님께서 깎고 깎고 깎아가지고 진짜 오십 퍼센트도 아니고 이번에도 육십 퍼센트 정말 확 깎아버린 가격으로 여러분들께 모시니까요.
깎고 깎고. 야, 최고입니다. 확 깎았습니다. 진짜 남는 게 없어요, 우리 광화문몰이.
와, 이번에 진짜 잡으셔야 됩니다.
와, 근데 적립금까지 드린다는 거.
네, 네.
적립금까지 푸짐하게 드린다는 거. 야, 이거는 진짜 우리 광화문몰 어쩜 좋아요.
아니, 광화문몰 제가 진짜 놀란 게 그 쇼핑을 하려고 들어가니까 예전에는 이제 카드 번호 다 입력을 하고 이제 조금 사실 어르신들이 결제를 하기에는 솔직히 어려운 부분이 있었다.
어쩜 좋아요. 네. 네. 조금 맞아. 어려울 부분이 있었다. 그래서 많이, 음.
그래서 이제 저희도 안내를 해드릴 때 이제 전화 주문을 하셔라 이렇게 좀 안내를 솔직히 많이 해드렸습니다.
네. 네, 맞아요. 그래도 맞아요. 쉽, 쉽게 좀 접근해드리려고.
네, 쉽게 해드리려고. 왜냐면은 이제 설명을 해드려도 사실 저희가 이제 한 번에 하기에도 살짝 이제 복잡한 부분이 있었는데, 와, 이번에 광화문몰 페이가 생기면서 카드 등록 한 번만 해놓으면은 그냥 계속 결제가 되니까 너무 편해졌어요.
음. 네. 아, 맞아요. 광물페이. 한 번만 하면 싹. 네. 너무 편하죠.
정말 광화문몰 너무 좋게 리뉴얼이 됐고 그 기회를 삼아서 오늘 당당한 여주즙 꼭 한번 챙겨가 보세요.
네. 그러니까요. 네. 예, 당당한 여주즙 최고입니다.
네, 맞습니다.
진짜.
아니, 원래는 그 혈당 관리면 혈당 관리 제품 따로 먹어야 되고, 고혈압이면 고혈압 제품 따로 먹어야 되고, 장 건강이면 장 건강 제품 따로 먹어야 되고, 면역력 개선이면 면역력 개선 따로 드셔야 되는 거 아시죠?
와. 너. 맞아요. 그거 언제 다 먹어요? 언제 다 챙겨 먹어요?
언제 다 먹고, 야, 돈은 돈대로 먹, 그리고 사실 하루에 여러 가지 먹는 거 좀 귀찮아.
네, 맞아요. 맞아. 그거, 그리고 귀찮을 뿐만 아니라 몸에도 더 좀 무리가 올 수 있어요.
아, 그럴 수도 있어요.
신장, 신장에 무리가 올 수 있기 때문에 막 이것저것 많이 챙겨 먹는 것보다 정말 알짜배기 하나 챙겨 드세요.
맞아요, 맞아요. 알짜배기, 알짜배기.
알짜배기, 당당한 여주즙 하나 챙겨 먹으세요.
딱 한. 이름도 당당합니다.
맞아요.
네, 이름도 당당한 여주즙.
얼마나 당당하면, 얼마나 자신 있게 만들었으면 당당한 여주즙이겠어요.
네, 맞습니다. 다른 건강식품 진짜 여러 가지 챙겨 드실 거 없이 정말 당당한 여주즙 이 한 포로 하루 건강 한번 챙겨보세요.
야. 네. 한 포로. 어우, 최고입니다. 이 여주가 진짜 비타민씨도 풍부하고 칼륨, 철분, 뭐 미네랄 성분이 아주 풍부하기 때문에 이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대변도 잘 나오고 다이어트에도 좋고요.
맞습니다.
그리고 항산화에도 아주 좋고요.
맞아요.
야, 또 진짜 또 신기한 건 공액 리놀렌산이라고 좀 들어보셨어요?
어, 전 처음 들어봤는데?
저는 사실 여주를 알아보면서 처음 들어봤거든요.
네.
이 공액 리놀렌산이 이 지방을 연소시켜주는 성분이래요.
저한테 너무 필요한.
네, 그러니까 저한테도 저도 요즘 살이 많이 쪄가지고.
<laughs> 아니, 지금 욕하는 소리 들리는데, 아, 여러분 욕은 하지 마시고, 네.
<laughs> 네.
<laughs> 이분도 이제 본인 나름에서 고민이 되셔서 그래요.
아, 아, 근데 살 많이 빠지셨잖아요.
네.
딱 보기에도, 아니, 진짜로 살 많이 빠졌어요.
뭘, <laughs> 예?
진짜 살, 마- 아니, 저, 보, 보는데 진짜, 뭐, 전혀. 아니, 왜 자꾸 본인을 통, 통통하다고 다이어트를 해야 된다고 하는지, 왜냐면 살 진짜 많이 빠졌거든요.
어, 우스갯소리였고요.
오히려 제가 많이 쪘습니다, 살이 진짜.
네, 아유, 두 손 들고 아멘입니다. 네. <laughs>
<laughs> 네, 그래서 우리 여러모로 나도 너도 좋은 여주즙이에요.
그러니까 온 가족 건강 그냥 다 잡을 수 있는, 와, 진짜 이거는 뭐 정말 우리가 사실 생각하는 그런 좋은 효능들은 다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네. 네. 오. 다 들어가 있습니다. 진짜 최고입니다. 야, 비타민이 그리고 오이의 이십 배래요. 레몬의 다섯 배. 그게 말 다 한 거잖아요.
와,
레몬의 다섯 배가 좀 충격적이었거든요.
레몬의 다섯 배, 와.
그니까요. 레몬이면 비타민 C의 그냥 그 상징이잖아요.
그쵸, 레몬은 상징이죠.
와, 근데 레몬의 다섯 배.
그게 다 들어가 있어. 와, 진짜 대박.
이거는 진짜 알짜배기다.
근데 그 우리 감, 어, 돼지 감자에도 비타민 C가 들어가 있고 비타민 E도 들어가 있고 뭐 철분이면 철분.
와. 음. 맞아요. 음.
정말 아니 이게 시너지란 시너지가 확 합쳐가지고 진짜 효과를 정말 극대화로 볼 수 있게끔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아, 시너지가 네. 오, 진짜 최고예요.
네.
맞아요. 이 돼지 감자에 이눌린이란 성분이 야, 이 포만감을 주고 그리고 혈당을 빨리, 아, 혈당이 빨리 흡수되지 않도록 느리게 흡수되도록 도와주는 성분이거든요. 이 이눌린이 들어가 있어서 돼지 감자와 그리고 여주가 딱 만나니까 이 당뇨를 딱 잡아주는 거죠.
네.
혈당을 딱 잡아주는 거죠.
맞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게 당뇨 있으신 분들한테만 효과가 좋은 게 아니라 면역력 개선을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다이어트, 뭐 내가 장 건강이 좀 약하다, 그리고 소화력이 평상시에 좀 약했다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뿐만 아니라 고혈압 있으신 분들까지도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아니라, 음, 네, 네. 와, 최고입니다. 진짜 최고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실 우리가 이제 매주 이렇게 광화문 나가면서 사실 저는 진짜 면역력 정말 하면은 빠질 수가 없는 사람인데, 네, 근데 이런 저까지도 면역력이 조금 많이 떨어졌거든요.
아, 맞아요, 맞아요. 진짜 체력 왕, 체력 왕. <laughs> 네. 아, 네, 그쵸. 좀 힘들죠. 좀 그동안.
근데 제가 이런데 여러분들 진짜 얼마나 많이 힘드시겠어요.
얼마나 힘드셨겠어요.
서명 받으러 다니시고 광화문 다니시고 또 집회도 집회대로 있고, 야, 요즘에 사실 면역력 챙기는 거 밥 먹을 시간도 없어서 쉽지 않으실 거예요.
아유, 그러니까 매일 다니시고. 아, 그러니까요.
근데 진짜 이 당당한 여주즙 딱 한 포 갖고 다니시면서 주머니에 쏙 넣으셔도 되고 가방에 쏙 넣으셔도 되고, 이거 딱 꺼내가지고 이지컷이니까 그냥 손으로 딱 잘라서 쭉쭉쭉쭉쭉쭉 먹으면 끝.
네. 당당한 여주죠. 아, 네. 그냥 손을 딱 뜯어서 먹으면 끝, 끝.
먹으면 끝.
아,
건강관리 끝! 건강관리 끝.
최고입니다.
야,
어떻게 이 한 포로 하루에 영양소를 또 채우고, 그리고 이 많은 영양소, 이 인슐린, 천연 인슐린이 많이 함유되어 있잖아요.
맞습니다.
이렇게 당뇨까지 잡아주고, 진짜.
와, 진짜 효자식품인데요, 완전히.
그러니까 효자식품, 완전 효자식품인 게, 왜냐면은 이제 당뇨가 많이 이제 그 고질병으로 앓는 연령층이 아무래도 육십 대 이상, 오십 대 이상이 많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딱 효자식품, 딱 우리 자녀 같은 식품. 와, 최고입니다.
예. 아니, 당뇨 있으신 분들 이제 인슐린 주사도 많이 맞고 그러시는데, 이 정말 돼지 감자랑 여주가 천연 인슐린이기 때문에 진짜 이걸 드시면서 한번 관리해보세요.
야, 아, 맞아요. 네. 맞아요. 관리해보세요.
너무 좋습니다.
당뇨 있으신 분들, 그리고 당뇨 앓기 원하지 않으신 분들, 예방을 하고 싶으신 분들 다 상관없습니다.
네. 맞습니다.
여주즙과 한번 관리해보세요. 최고입니다. 진짜. 이렇게 좋은 식품 저희가 정말 좋은 구성으로 갖고 왔어요. 이번에. 최고입니다.
야,
이만한 거 네 박스 드리는 거예요.
네 박스면은 오만 구천 원이니까 하루 한 포에, 사실 하루에 한 포만 먹으면 되니까 오백구십 원으로 하루 건강 꽉 챙겨가실 수 있다는 거.
이거 네 박스 드리는 겁니다. 네. 네. 아, 와, 최고예요. 어떻게 이 건강기능식품을 한 포에 이 오백구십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까?
이야, 진짜 말도 안 됩니다. 말도 안 됩니다.
네, 그니까요.
와,
아, 야, 진짜 이 여주즙이 정말 우리 여러분들의 건강을 확실히 책임져 줄 겁니다. 야, 이 여주즙 정말 당분도 안 들어가 있어서 더욱더 건강하게 드실 수 있고요. 그리고 여주와 돼지감자 그대로 농축을 했기 때문에 그 영양가가 배가 된다는 거.
맞습니다.
네.
네. 와,
이거 네 박스 드립니다. 네 박스 백 포입니다. 백 포에 와, 그니까요.
네 박스. 너무 많이 와서 놀라지 마세요. <laughs>
아니, 끈이 빼도 빼도 끊임이 없어요. 네. 야, 이 네 박스 드리니까.
야, 진짜. 맞아.
와, 근데 이게 가격이 너무 놀라운 거 아니에요?
오만 구천 원, 오만 구천 원.
오만 구천 원?
야, 한 달만 드셔보시고도 이제 그 아쉬우신 분들 위해서 저희가 알차게 구성 준비했으니까요.
네. 맞아요. 삼 개월분으로다가.
삼 개월분.
네.
그러고도 열 포를 챙겨 드실 수 있고, 이거를 그냥 좋은 거 나만 드시지 마시고 온 가족들 챙겨 드시라고 저희가 이렇게 구성 준비했으니까 꼭 한번 우리 가족 건강 지켜보세요.
어, 네. 맞아요. 네.
네.
이번 기회에 한번 많은 주문하셔서 적립금도 받으시고 건강도 챙기시고 좋은 쇼핑 누리시기 바랍니다. 광화문몰 많이 이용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광화문몰에 포인트가 쏟아진다. 광화문몰에서 구매만 하셔도 포인트가 팡팡! 여러분과 함께 천만 조직이 하루빨리 완성될 수 있도록 광화문몰이 든든한 지원군이 되고자 포인트 제도를 도입했습니다.
첫 번째 혜택! 파격적인 포인트 적립률! 타사는 구매 금액의 영 점 오 퍼센트에서 최대 일 퍼센트까지 적립되는 반면 광화문몰은 구매 금액의 일 퍼센트에서 최대 삼 퍼센트까지 적립됩니다. 두 번째 혜택! 현금처럼 사용 가능! 적립된 포인트는 상품 구매 시 현금처럼 사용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 혜택! 포인트의 유효 기간은 없습니다. 유효 기간을 없애 포인트가 사라질 걱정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오직 광화문몰에서만 누릴 수 있는 파격적인 포인트 혜택! 천만 조직의 경제 공동체를 이루기 위해 달려가는 광화문몰과 함께 보세요!